5살 조카를 폭행하고 방치해 숨지게 한 40대 고모가 경찰에 긴급 체포됐습니다. 아이 몸 곳곳에서는 멍자국 등 폭행 흔적이 발견됐습니다. 양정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전남 장흥의 한 아파트. 어젯밤 6시 20분쯤 5살 A양이 화장실에서 쓰러진 상태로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.
어린아이가 쓰러졌다는 신고로 이제 저희가 간 겁니다. 현장 도착했을 때 심정지 상태였습니다.
A양 몸 곳곳에서는 폭행 흔적으로 의심되는 멍자국이 발견됐습니다. 피해 아동은 지난해 9월부터 수개월째 고모와 함께 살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아기가 갑자기 나타났더라고요. 아기가. 아들만 둘이 있었는데 아기가 조금 표정이 좀 어둡다, 그 생각은 들었었어요.
경찰은 A양을 폭행하고 방치해 숨지게 한 고모 41살 이모 씨를 아동학대 치사 혐의로 긴급 체포했습니다. 체포 당시 이 씨는 아이를 폭행했다는 사실을 일부 인정했지만 지금은 다시 화장실에서 미끄러져 다쳤다며 A양 폭행 사실을 부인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조사도 해보고 더 증거를 저희가 지금 해가지고 어떤 고의에 의한 폭행이 있었는지 뭐 이런 부분은 그 부검이라든가 이거를 해보고.
경찰은 부검을 통해 A양의 정확한 사인과 범행 경위 등을 조사한 뒤 고모 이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할 계획입니다. MBC 뉴스 양정은입니다.